자, 지금 절대값 이와이는 사부터 그림을 좀 그려줘야 되거든. 음. 사보다 작거나 같다. 그리고 어, 이의 n제곱에 y 빼기 x
더하기 y는 일보다 크거나.
어, 플러스 y가 일보다 크거나 같다도 그림을 그리면 될 것 같아. 위에 거부터 그림을 그려야 되는데 그림이 잘 안 나오지 지금? 그런 거지?
아니, 식 두 개를, 그러니까 절대값은 두 개 나오잖아요.
예. 어?
식,
이건 네 개 나와. x가 클 때 y가 크고.
아, x가 크, 클 때, 따로 따로.
근데 그 원칙은 지금 쓰지 않도록 해. 왜냐하면 맞는 말이지만 그거 하다가 시간이 너무 많이 가서 이제 원칙 말고 좀 변칙을 쓰는 기술에 대해서 얘기했었잖아. 그거 얘기 다시 해주겠다는 거야. 지금 그게 안 나와서 예, 좀 답답해져요. 그러면 너 스스로도 문제를 풀면서 힘들다고. 그러니까 그러지 말고 봐봐. y, x 마이너스 사가 이렇게 되는 거잖아. x 빼기 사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그렇게 되면 자, 여기가 지금 절대값이 x에만 있는 경우, y에만 있는 경우, x와 y에 모두 있는 경우, 통째로 있는 경우 네 가지로 나눠서 설명할게. 절대값이 x에만 있으면 x가 영보다 큰 부분을 신경 쓰고요. y축 대칭을 해버리세요. 다음 요것도 절대값 y가 있으면 y가 영보다 큰 부분을 봐주시고요. x축 대칭을 해주세요. 그 다음 xy가 모두 영보다 크면 일, 사분면에 있는 것, x도 y도 모두 다 영보다 큰 부분을 신경을 써 주시고요. 그 다음에 그거를 x축 대칭 한 번, y축 대칭 한 번, 원점 대칭 한 번. 원점 대칭은 보너스 같은 거. 음. 그 얘는 어떻게? y좌표가 절대 음수가 나올 리가 없잖아. 음수가 나오더라도 다 양수로 바뀌겠지. 꺾어서 올려라. 이렇게 돼. 자, 그걸 보고 이쪽으로 돌아와서 x, y 둘 다 절대값이 있으므로, 둘 다 있으므로 누구와 가까운 거지?
삼, 아니, 이 번.
이 번과 가까운 거야. 그렇다면은 이 번에서 한 행동처럼 따라서 그대로 다시 그려볼게.
네.
말로 먼저 그릴까? <laughs> 자, 일단은 x 더하기 이와이가 사인 것처럼 상상하고 그림을 하나 그릴게.
예.
이렇게 돼요.
그거를 어디만 살려놔? 일, 사분면만 살려놓고 이제 그 사람을 X축 대칭, Y축 대칭, 원점 대칭.
X축 대칭, Y축 대칭, 원점.
그래서 항상 이렇게 생긴 모양을 다이아몬드가 나온다라고 그래. 거기까지 외워두면 더 좋고. 음.
음.
자, 밑에 거 그림 그리면 되지 뭐. 이제 X절편 찾고 Y절편 찾아서 이어준다. X절편 찾고 Y절편 찾아서 이어준다. 계속 그렇게 생각해줘. 얘도 그게 필요해. X절편이 누굴까? Y가 영일 때 X의 값이지. Y절편은 누굴까? X가 영일 때 Y의 값이겠죠.
마이너스 이. 이.
어, 이상하다.
아니, 아직 안 구했는데요.
아, 사네, 사. 어. 너 나한테 무슨 얘기를 해준 거야?
그렇네요. <laughs>
됐어?
네.
어. 그러면 얘는 X절편이 뭐고 Y절편이 뭔지 시간만 좀 있으면 구할 수 있겠냐는 거지. X절편은 Y에다 영을 넣은 후에 X를 구하고 Y절편은 X에다 영을 넣은 후에 Y절편, Y를 구해주면 돼.
Y에다 영로
알겠음? 음. 일단 그럼 여기서 좀 생략을 할게요. 나머지는 뭐 워낙 간단하니까. 일단 먼저 풀고 있어 봐봐. 음. Y절편은 X에 영을 넣으니까
이렇게 나오는데.
뭐가 왜 계산을 하다 마른 걸 나한테 보여주니?
아니, 이, 아, 그래요?
어. 그림을 그려야지. <laughs> 지금 여기까지 얘기해줬잖아. X절편 그럼 찍어서 이게 이의 n분의 일이니까 항상 이, 이 녀석이 여기 좀 있겠지. 되게 조그맣잖아. 이보단 작겠지 얘가. Y절편도 엄청 작다고. 알겠어? 그림이 이런 식으로 나온단 말이야. 아참, 여기 X절편 음수다. 음수. 음수. Y절편 항상 양수인데 작아. 일보다 작지? 훨씬 더 작아. 이렇게 간단 말이야. 그럼 이 사람이 말한 대로 다이아몬드 안쪽 직선의 위쪽이 되지. 크니까 Y가 여기 말하는 거야. 어, 저기 구해달라는 거야. 그래서 이것만 구해주면 돼요.
여기 교점 좌표 같은 거 필요하면 찾으면 돼. 그거 어려운 일 절대 아니고요.
네.
예. 요, 요 까망색, 여기 색칠한 부분, 여기 색칠된 부분의 넓이만 구해줄 수 있으면 보라색으로. 그럼 이제 이 단원을 푸는 거지. 왜? 넓이의 극한을 구하라고 했으니까. 음. 자, 그거는 단순 계산인 것 같아서 잠깐 생략은 하지만 너는 꼭 해보고 나한테 검사를 다시 맡아야 된다. 알겠죠? 어. 부탁.